춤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, 그냥 제... 클럽 이런데 우리도 섹시 댄스를 부탁한 건 아닌데 <laughs> 우리도 섹시 댄스를 부탁한 건 아닌데 <laughs> 아 섹시 댄스 정이 아, 씨 진짜... 그래. 어? 미안 뭐미안그래도뭐 음악 딱 주면 추면... 추는데 저 약간 저제 스타일이 있어요 신체 공연을 해가지고 아니 아니요 또 기대하실 정도 아닌데 그럼 저도 여기에 스테이지면 예 네, 신나는 와우. 노래 스테이지 저는 약간 뭔가 착착착 끊기는 노래가 좋아요 이런 느낌을 출수 있는 <laughs> 귀여 <laughs> 이런 느낌을 칠수 있는. 오. 오. 아, 여워 어. 아 근데 약간 춤 어, 어, 느낌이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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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선이 중요하네. 시선. 오! 야, 야, 야. 오, 와와. 오, 동엽이 형이었어. 오. 오. 동엽이 형인데? 오. 근데 여기. 원, 투, 쓰리. 뿅. 그니까 마무리. 오, 둘이 잘 맞는다. 아, 진짜... <laughs> 아니 나를 생각해, 나를 생각 둘이 뭐 하나 하겠는데? 아, 그래. 야 번호 주, 번호 아. 번호 주고 가라. 야, 아. 야, 근데, 야, 아, 야, 야, 야. 둘이 같이 쓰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데 미면 차이가 있는 게. 경혜는 즐기면서 하고 너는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<laughs> 저는 일어 그러니까 넌일일 일하는 일 거야 순수함이 너무 없었어요 아 그래요? 네 망했네 <laughs> 느낌이 딱 있네 아 최고다 그치?